이와 같은 자들을 존귀히 여기라. 빌립보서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톰 행크스 주연의 포리스트 검프라는 영화를 보면서 오래 남는 여운이 있다. 주인공의 순수함이다. 비록 바보 취급을 받아도 그의 순수함이 주는 아름다움이다. 그 영화를 통해서 순수함의 철학을 배운다. 인생은 순수함이 이긴다. 순수함이 성공을 이루고 순수함이 영웅을 만든다. 순수함에서 성실함이 나오고 정직함과 충실함이 나온다. 순수함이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지키게 한다. 순수함에서 우정이 살아나고 순수함이 사랑을 영글게 한다. 순수함이 평화를 만들고 순수함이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든다. 순수함은 사람을 수단으로 여기지 않고 선입견으로 판단하지 않는다. 순수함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타인을 위하여 나의 모든 것을 주고 그 자체로 만족한다. 순수한 사람이 행복하고 순수한 사람이 인생의 보람을 느낀다. 순수한 사람이 진정한 존경을 받는다. 영악한 사람이 누릴 수 없는 복을 누린다. 디모데는 순수한 사람이다. 그는 타인의 일을 진실이 생각한다. 타인의 일에 진심으로 관심을 두는 사람은 많지 않다. 그러나 디모데는 그런 사람이다. 그에게는 청결한 양심이 있었고 눈물이 살아있었다. 그에게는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통하여 내려오는 거짓 없는 믿음이 있었다. 순수함은 타고나기도 하지만 만들어지기도 한다. 순수함의 가치와 힘을 아는 사람이 순수함을 사모한다. 이런 사람이 존귀하게 여김을 받아야 한다. 디모데는 순수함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이다. 그는 연단을 통하여 자신의 순수한 신앙을 입증했다. 그리고 바울을 아버지처럼 대했다. 바울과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다. 어느 단체나 공동체에도 수고하는 사람이 필요하다. 수고하는 사람이 있어야 공동체는 정상적으로 돌아간다. 가정에서도 누군가 수고를 해야 한다. 누군가 빨래하고 널어야 하며 옷장에 정리해야 한다. 누군가 식사 준비를 하고 설거지를 해야 한다. 누군가가 방을 치우고 화장실을 청소해야 한다. 누군가 쓰레기통을 비우며 망가진 형광등을 갈아야 한다. 누군가 신발장에 신발을 정리하고 고장난 가스렌지를 고쳐야 한다. 누군가 수고해야 한다. 교회도 마찬가지이다. 누군가 수고하는 사람이 있어야 교회는 정상적으로 운영된다. 직장이나 사회도 그렇다. 문제는 수고하고 싶지 않은 인간의 본성이다. 게으른 본성이다. 편하고 쉽게 살고 싶다. 밥상을 차리기보다 누군가 차려놓은 밥상에 숟가락 얹어 먹고 싶다.
이것이 일반적이다. 그래서 수고하는 사람, 섬기는 사람이 그리도 귀하다. 수고하는 일꾼은 가뭄의 단비와 같고 어둠 속의 한 줄기 빛과 같다. 그들이 우리에게 해가를 주고 세상을 밝게 한다. 이런 사람들이 존중받아야 한다. 특히 복음 사역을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이 귀하다. 보통 사람들은 자기의 일을 구하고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않는다. 그러하기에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자들은 특별히 소중하다. 그들이 교회를 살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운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존중히 여기라고 하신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 얼마나 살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복음의 수고를 하고 하나님 앞으로 간다면 결코 후회롭지 않을 것이다. 짐 엘리엇의 말처럼 영원한 것을 위하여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결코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다. 오늘도 복음 사역에 자신을 드리고 수고하는 사람은 탁월한 선택을 하신 분들이다. 그 상을 잃지 않을 것이다. 우리가 존귀하게 여길 사람은 디모데 같은 사람이다. 인생의 순수함을 잃지 않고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이다. 우리 모두 그런 사람이 되도록 도전하자. 아멘.